자, 가우스 값은요. 우리가 오늘 지금 배울 마지막 특강은요. 여기, 여기 특강이라고 써있네. 페이지 이백십이 쪽.
빠밤 빠라밤.
맞죠? 특강.
특강.
가우스. 자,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이 차 부등식이죠.
네.
자, 교육과정에는 있진 않지만 가우스는 또 아셔야 돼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Yes. Okay, teacher.
자, 가우스 x라는 건 뭐냐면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x보다 크지 않은, 크지만 않으면 되니까 같거나 작은 거, 그러니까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예요.
작다.
크지 않은 그 범위 내에서의 최대의 포인트 여기 있네. 정수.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가우스 x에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점 오가 들어갔어요. 자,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이. 이.
가장 간단히 설-, 생각을 하려면요. 수직선상에서 이 점 오에 바로 가까운 왼쪽 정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이 점 오면 어떻게 돼요?
마삼.
자, 마이너스 이 점 오에 무조건 왼쪽 정수라 그랬어요.
마. 마이. 아.
무조건 왼쪽 정수예요. 마 삼입니다.
삼.
가까운 왼쪽 정수, 가장 가까운. 그러면 가우스 이 점 구구구도 얼마예요?
삼.
왼쪽 정수라고 했어요.
이.
자, 이, 그쵸?
이. 아, 이.
가우스 오 하면 이거는 오 이렇게 나와요.
아, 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우스는요, 정수가 딱 들어가면 그 정수가 나와요.
네.
정수인 게 확실하면. 맞죠?
네.
자, 그래서 예를, 예를 들자면 이거야. x도 정수고 얘 정수라 그랬고 내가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라 그럴게요. 그냥. 얘 자연수고요. 더하기 삼, 아이고 밑에다 썼네. 더하기 삼 이렇게 했으면 이거는 가우스 x에 더하기 삼 이렇게 돼도 되고 이건 x 플러스 삼 이렇게 돼도 돼요. 그럼 이런 말 없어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 이런 말 없으면요. 이런 말 없어? 그러면 뭐라, 이거 정수, 자연수 확실하죠? 정수.
네.
정수 확실하죠? 그럼 이거 여기까지만 쓰시면 괜찮아요. 이거 가능해요. 근데 얘는 자연수인지 정수인지 모르니까 x라고 쓰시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는 정리가 가능해요.
냉.
이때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냉.
자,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갖다 이제 부등식으로 풀려면 우선은 이렇게 되죠. 가우스 x가 예를 들어서 n이라는 정수, n은 정수예요. 왜 글씨를 이렇게 쓰지? n은 정수라고 하면 예를 들어 이 값이 나오려면 우리가 가우스 x가 이가 나왔다. 그럼 얘는 일 돼요?
일 안 되죠?
안 돼요.
일 점 오 이런 거 안 되죠?
이 점 몇은 돼요.
이부터 되죠. 가장 작게는.
네.
x는 무조건 이보다는 어때요? 크거나 같은데 삼은 돼요?
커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이걸 정의 내리면 그래서 x가 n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n 플러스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같다. 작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붙여도 마이너스 돼요. 이거 알겠죠? 예를 들은 거. 여기 여기 이제 어쨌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범위는 뭐냐면 이거예요. 요거 있죠. 여기 이렇게.
네모 박스.
아이고, 잘못 쳤다. 여기에요. 요거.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 아시겠죠? 요 부분.
네.
자, 그래서 문제를 갖다 한번 풀어볼게요. 삼 가우스 x제곱 마이너스 가우스 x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작대요.
네.
인수분해 되죠? 삼, 일, 이, 오 할까요?
이, 오. 네. 안 돼요.
되나요? 안 돼. 오, 이, 오, 이 되죠? 오, 이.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얘가 삼 가우스 x가 플 오고 가우스 x가 마 이 이렇게 되나요? 영보다 작다? 그럼 가우스 x는 누구와 누구 범위에 있어요?
삼분의
똑같아요. 마 삼분의 오부터 이까지인데 가우스 x는 무조건 답이 뭘로 나온다 그랬어요? 그럼 정수 찾아봅시다.
정수.
가우스 x가 될 수 있는 값이 얼마죠?
일.
마일도 안 되고요.
네. 마일.
왜 마일 점 오인데 마일 들어가는데 마일 점 삼삼삼 마, 뭐, 마일 점 얼마야?
마일. 마일. 마일.
뭐 되죠, 그쵸? 마일과 삼분의 이니까 마일 돼요.
영.
네.
선생님, 이거 한도 초과 아니에요?
어. 자, 그래서 여기 마일, 그 다음에 영하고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x가 마일 영, 일이기 때문에 x가 가우스 x가 마일이면은 어떻게 돼? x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다. 방금 여기서 배운 거대로 마일보다 크거나 작고 영보다 작고 가우스 x가 영이면 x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
이는 아니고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고 가우스 x가 일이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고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영, 일. 일, 이. 이. 네.
자, 그래서 얘 범위가 연결이 되니까 이걸 다 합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다 또는이기 때문에 다 합쳐서 얼마야?
네. 마일 이상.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그렇죠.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요 값 요렇게 푸는 겁니다. 부등식. 이해 가시죠?